이번 스테이지에서는 <laughs> 맵병기가 두 번이나 날라옵니다. 원래 이게 4차에서는 안 되는 줄 제가 알았는데, 그래서 다행히 명중률이 낮아서 살아남았는데요. 그런데도 이제 불구하고 맵병기를 이제 두 발 쏠 수가 있어서 제가 많이 좀 이번 판은 많이 좀 힘들었습니다. 근데 또 착탄형이라서 제가 거리를 잘못 쟀기 때문에 또 두 발을 쏘고 다이모스가 이제 격추당해서 다시 리셋하고 갈바 X2를 그냥 미끼로 사용해버려서 그렇게 해서 다행히 맵병기를 버틸 수가 있었습니다. 4차에서 이제 맵병기를 쏠 거라고 생각을 아예 안 했기 때문에 그런 것도 있지만, 저 아짬이라는 기체가 아마 뭐 퍼스트 건담 기체로 알고 있거든요. 근데 또 그런 기체가 맵병기를 쓸 거라는 생각도 안 해서 좀 고생을 했습니다.
보이시는 대로 다 잡았고요. 이제 근데 턴을 종료합니다. 저걸 전멸시키지 않고요. 왜냐면은 다음 턴에 또 증원이 나오기 때문에 증원까지 다 잡고 게임을 끝내도록 합시다.